인적성 시험 당일.
제가 휴학을 하려고 결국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버렸어. 야, 그래도 행복해 보여.
그래? 행복해. 너무 행복해.
오늘은
인앤아웃이라는 유명한 샌드위치 집에서 포장도 하고.
스웨이 커피 포장도 하고 개성주악도 포장해서 갈 거예요. 오늘 연희동 풀코스. 하, 진짜 그냥 너무 행복해요. 짠. 인앤아웃 샌드위치인데 속이 완전 꽉 찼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샌드위치 치고 비싸긴 하거든요. 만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네 시인데 저의 첫 끼예요. 음. 여기 스웨이 커피를 마실 때마다 어, 되게 맛있다 이런 생각이 나가지고 여기 바로 옆에 있길래 또 아를 포장을 해와봤습니다. 여유로운 하루 너무 좋아요. 지, 저는 집순이라 가지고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가끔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혼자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재밌어요. 음, 소소한 행복이 왜 그렇게 막 와닿지 싶으면서 되게 뭔가 벅찬 <laughs> 하루였습니다.
잘한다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잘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 너 너 너 너 일단 너 일단 너. 일단 일단. 카리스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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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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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여러분, 지금 시간이 거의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laughs> 제가 저녁에 미팅 갔다 올 게 있어서 그런 거 갔다 왔다가 요즘 또 전략 클래스를 듣거든요.
제가 뭐 전략 쪽 막 실무를 하겠다 이런 걸로 듣는 건 아니고.
일상 속에서 전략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법, 뭐 그런 거에 대한 클래스예요. 저밖에 대학생이 없더라고요, 역시. 다들 회사를 다니시고 계시는 분들이었고 어쨌든 매우 유익했습니다. 일단 저는 밥 먹고 씻고 에스큐엘도 기출 좀 풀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이 가채점 날인데 작년 거는 제가 노쇼에서 미응시고 이번 거는 합격 예정이라고 뜨는 걸 보면 생각보다 안전빵으로 합격을 했네요. 진짜 과랑만 면하자가 제 목표였는데.
클래스 시간보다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신사에.
혼자 시간 때우러 왔어요. 사진 찍으러. 이 팁토우에서 이렇게나 oh my god. 진짜 잘 쓰고 있는, 제가 지금도 바르고 있는 제품인데, 아니 그 릴스가 되게 알고리즘을 타서 조회수가 백만이 됐거든요 지금. 어머 뭐야. 아니 근데 그 담당자님이 그걸 보시고 이렇게 감사의 의미로 제품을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 어 너무 예쁜데? 핑크 마가리타랑. 어머 어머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저 이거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사워 크림.
이거 써보고 싶다고 한 색깔이 아님에도 이렇게 보내주셨고.
진짜 담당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하위.
오늘 뭐 했어?
Yes.
나 오늘 집에서 릴스 만들었어.
어.
약간, 야, 근데 약간 이렇게 전화하니까 약간 너 전화 영어 약간 그 오프닝 같아.
어. 아. <laughs> Yes.
선생님 전화 든 오늘 우리 빨리 해야 될 얘기를 빨리 해보면,
아, 저 즐겨찾기랑 북마크 있잖아.
어, 어.
저게 처음부터 있어야 될까?
아, 그래서 어, 어.
그래서 나도 이거 그냥 여기 안에다가 넣는 거지.
아.
되풀기 버튼으로 들어가는 쪽에 틀렸다고 분류된 문제에 대해서 똑같이 문제풀이를 하는 거니까.
우와, 엄청 오래 기다려서 사온 샌드위치예요.
옆에 물이 나오는 거야?
너무 좋아요. 나 요아정 처음 먹어봐.
나도 나도.
그치?
나도 처음 먹어봐.
너무 기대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 오, 야, 이거 팔당 팔천까지 올라가겠다.
진짜 쓴맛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내가 꿀벌 먹었다.
브런치.
이게 일렬로 나와 있어서 잘 나올 수 없네.
왔어요, 벌써. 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서? 아웃백 직원처럼. 짜자잔. 클로란에서 키티버니 보니랑 콜라보를 한 제품들인데 너무 귀엽죠? 이건 진짜 선물로 보내주신 거였거든요? 이 샴푸는 제가 진짜 받자마자 계속 써가지고 양이 줄었어요.
이걸 사면은 이렇게 파우치랑 scrunchie를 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우치는 제 카메라 가방으로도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안에 카메라가 들어있는데
너무 실용적인 선물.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시간. 연세빵 디저트 먹으면서 강민경 씨의 브이로그를 보는 시간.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가 다 되어가고 이거는 템버린즈 선앤소일이라는 그 multi fragrance room spray인데 지금 단종됐어요. 이렇게 향이 좋은 게 왜 단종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당근으로까지 구해서 쓰고 있는 친구거든요. 양이 줄는 게 보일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
이렇게 방에 싹 뿌리고 좋아하는 노래 탁 들으면서 이렇게 휴대폰 하고 있을 때.
제가 현대카드 채용 그거 전환형 인턴을 썼었는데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어? 뭐야? 와, 미친. 와, 미친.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간은 새벽 네 시고요. 왜 지금까지 안 자고 있느냐? 자, 일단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현카 서류 합격 소식을 받았어요, 인턴. 그래가지고 급하게 그 지사트로 연습을 하고 있고, 인적성. 그 다음에 현카가 특이하게 특화 영역 검사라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아홉 개 과목을 이렇게 줘요. 자기가 치고 싶은 두 과목을 골라가지고
각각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을 총 세 개 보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조금 하다가 자야 될 것 같아요. 오야노. 진짜 오야노.
이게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라는 문제들이 있었거든.
아, 이거 왜 틀렸지? 짜잔. 제가 좋아하는 그 쌍문동 페맹 베이커리의 올리브 스틱이거든요. 확실히 이게 카메라라서 화질이 좋아졌어. 음, 단면이 보이시죠? 되게 화삭한 느낌이고 이렇게 중간중간 올리브가 박혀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진짜 프랑스에서 제가 먹었던 빵보다 맛있어요. 지금도 이거 먹으면서 지삿 공부하고 있고요. 인적성. 이거 먹고 또 계속 공부해야죠. 오늘 하루 종일. 어제도 새벽 한 다섯 시 넘어서 잤거든요. 시험 당일입니다. 인적성 시험 당일. 이제 아홉 시쯤부터 사전 준비 세팅을 해야 되고 아침에는 이제 가볍게 이렇게 뇌를 깨울 겸 비타민 풀이랑 또 연습 문제를 따로 준비를 해놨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인적성 응시를 마쳤고 라디오 촬영을 갑니다. 라디오 촬영? <laughs> 촬영인, 촬영이라기엔 좀 그렇고 이제 그 연세대학교 라디오 이제 운영하시는 그런 학생 단체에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난생 처음 라디오를 해보러 갑니다. 와, 진짜 일주일 내내 공부만 한다고 폐인으로 있다가 간만에 꾸미니까 좀 사람 같네요. <laughs> 요 가디건을 라퍼지 스토어? 세일해가지고 저렴하게 사왔거든요. 이만 원 후반대인가 삼만 원 초반대인가 되게 저렴했어요. 쿨 톤이라 가지고 요런 색 환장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제 이번 주가 벚꽃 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내일은 벚꽃을 보러 갈 거고 그 전에 제가 이제 인적성 공부하느라 밀려있던 일상들을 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어, 좀 현생을 잘 다시 정돈을 해보고 내일 즐겁게 벚꽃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안녕!
아, 마이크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저희 그럼 오프닝 한 번만 다 같이 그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네네.
제가 토요일에 뭐 하세요? 저희 지금까지 하면 같이.
다 같이 만날래요?
만나요.
네.
만날래요?
네, 만날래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토요일에 뭐 하세요? 저희 지금 만날래요?
만날래요?
이러고 다시 음악을 제가 송출을 할게요.
아, 어, 신기하다. 영광이네요. <laughs> 오늘 라디오 끝내고 집에 와서 이제 할 일도 정리하고 이제 영상 찍을 준비하고 있어요. SQL 자격증 영상.
SQL 영상이 이 브이로그보다 먼저 올라갈 것 같은데.
제 방에 귀여운 초록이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이 친구는 공기 정화 식물 뭔 것 같고 뒤에는 그거예요. 조화? 아, 조, 조식? 조식? <laughs> 가짜 식물? 그리고 여러분, 저 카메라 샀어요. 와, 용량이 진짜 크대요. 카메라로 찍은 영상들이 화질이 좋으니까. 다 이제 막 외장하드랑 이런 거를 또 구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짜자잔, 이 친구는 소니 지비 원 엠 투? 어? 이 부분 화질 왜 이렇게 좋아? 하면 이 친구일 거예요. 아직은 아이폰이랑 계속 번갈아 가면서 쓸 것 같아가지고. 배송 도감이다. 웨이팅에 있습니다. 맛있겠다. 이렇게 수육만 따로 된 건 처음 먹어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사람 너무 많아. 자리가 없대요. 휴일이라서 공휴일이라서 다 놀러 왔나 봐요. 오늘 약간 좀 어른처럼 입어봤습니다. 짠! 사람이 너무 많아요. 투표 갔다 왔습니다. 짜자잔. 아, 오늘 이 조합 좀 마음에 들어요. 이 흰색이 포인트거든요. 예쁘죠? 이, 이, 이 투명한 질감, 이, 이게, 이게 중요해요. 너무 예쁘죠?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브이로그를 하면은 분량은 많이 뽑을 자신 있거든?
나도.
근데 그걸 내가 촬영하고 편집할 여력이 없어.
나는 인생이 약간 이슈가 좀 많은 스타일이야, 대놓고.
어. 나도.
아까도 아까도 어떤 아저씨 내 안면 보관줘서 아 그냥 만져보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에에.
언니 약간 쇼츠 재질이네.
어, 나 약간 그런 거 진짜 많아.
어, 어.
그래, 지연이도 주변에 카메라맨 있어야 되는 스타일이야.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그 팝콘 냄새 너무 많이 나는 거여서 어, 왜 이렇게 팝콘 냄새가 되지? 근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영화관 그 통통 팝콘 먹고 있더래.
너는 그냥 그 가슴팍에 고프로를 달고 다녀.
오빠 지금 해 뜰 것 같다고.
집, 집들이용.
아 너무 웃겨. 어제 안 말렸으면 해 떴다 이 오빠 내가 봤을 때.
진짜 진짜 진짜로.
짠.
이렇게 하면 돼?
속초에 왔어요. 오션뷰 카페인데 좀 조용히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힐링하러 왔어요. 방에 음, 맛있어요.